의혹 제기를 막 하니까 특히 이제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이거 담당인데 박선원 의원이 나섰어요. 박선원 의원. 영상 있습니까?
주진우 의원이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해 무차별적인 정치 공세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주진우 의원 자신의 재산 형성과 사인간의 채무 등에 대한 의혹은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주진우가 김민석 후보자에게 조롱하는 용어를 빌려 쓴다면 할아버지가 스폰서입니까?
자, 그래서 제가 오픈워치라고 하는 주진우 의원 재산 내역 공개하는 사이트를 한번 봤어요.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에서 운영하는 건데 공개된 공직자 재산 검색 가능하도록 만들어 놓은 사이트거든요. 가끔 가서 봅니다. 근데 주진우 의원이 그래? 하고 봤더니 지금 보는 자료는 다 공개된 자료예요. 주진우 의원 장남이 만 이십 세던데 재산이 칠억 팔천이거든요. 아, 칠억 사천.
음.
그 나이에 그 재산을 어떻게 조성했는지도 관심사지만 제가 무척 흥미롭게 본 거는 그 칠억 사천이 지금 보이는 정보가 뭐냐면 은행에 나눠서 보관되어 있는 겁니다. 저 세봤더니 서른 개예요. 자기 돈을 서른 개 은행에 쪼개가지고 이십 대가 칠억 사천을 보관한다는 게 이게 이상하지 않아요? 스트레인지. <laughs> 박선원 의원 전화 연결됐습니까?
예.
자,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런 식의 역공은 민주당 전통적인 대응 패턴에서 벗어나는 건데 그동안 이럴 때 열심히 해명에 집중해 왔는데 박선원 의원은 지금 역공을 했는데 주진우 의원 재산 의혹이 있긴 있어요?
박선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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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있죠. 주진우 의원이 이번에 이제 총리 청문회, 인사청문회에 네.
예.
위원으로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그 주진우 의원보다 약 일 년 정도 검찰 선배가 곽규택 의원입니다.
그렇죠.
곽규택 의원은 검사를 오래 하지 않고 일찌감치 나와서 변호사 생활을 오래 했어요.
예.
그러면은 누가 더 재산이 많아야 됩니까? 곽규택 의원이 많아야 됩니까? 주진우 의원이 많아야 됩니까? 주진우 의원은 계속 공무원만 했어요.
예.
근데 곽규택 의원 재산은 변호사를 개업을 해서 했는데도 십억 정도 돼요.
예.
주진우 의원은 그것의 일곱 배 칠십억이에요.
아, 재산이 많군요.
공직자가 이렇게 돈이 많습니까? 무엇을 했기에 이렇게 돈이 많습니까? 매우 짧은 기간 변호사를 하기는 했어요.
음.
그러면 이 매우 짧은 기간에 형성된 재산입니까?
거기다가 현금이 삼십, 현금성 자산이 삼십억인데 그중에서 예금만 이십억 정도 돼요. 매우 드문 경우입니다.
음. 그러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 예금 중에서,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장남 예금을 주로 봤는데 장남 예금을 삼십 개 금융기관에 쪼개서 보관한 것도 그 굉장히 특이한 상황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쪼개기 증여인지 쪼개기 분할 대신 나쁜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자, 의원님, 이건 본격적으로 주진우 의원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려고 한 게 아니라, 예.
예.
어, 만약에 검증하자고 하면 얼마든지 민주당도 국민의힘 의원 상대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려고 한 것 같은데.
네. 네. 네.
김민석 의원 친구 아닙니까?
김민석, 예. 예.
운동권 친구죠. 운동권 시절부터.
예. 오랜 시절 친구입니다.
간단하게 김민석, 그 오랜 시절 보았듯이 김민석 후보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 정말 그 화려하게 젊은 정치인으로 떠올랐다가 너무도 처참하고 참혹하게 추락했고 긴 세월 고통 속에서 힘들게 세월을 보냈고 외로웠죠.
그렇죠. 어.
근데 스스로 일어납니다. 누가 도와준 게 아니고 스스로 뚫고 일어나죠. 공부도 하고 수양도 하고. 근데 그 어려운 시절 동안 단 한 번도 비굴하거나 이렇게 예, 그런 이상한 면을 보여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자기의 기본 모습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스스로 절제하고 자세를 가다듬고 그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한 그런 정말 소중한 친구인데,
총리 자격 있습니까?
아, 있죠.
정치인으로?
왜냐면은 우리가 내란을 뚫고 나온 정권 아닙니까? 우리 이재명 정부가 대통령님이.
그렇죠.
그래서 내란도 청산해야 되고 경제도 살려야 되고 그리고 국민도 통합시켜야 되거든요. 이것을 뒷받침할 최적임자다. 개혁 성향도 있고 국제정세와 국내 정치도 알고 스스로 어려움도 알고 그리고 이 모든 경험 속에서 굉장히 폭이 넓어진 정치인이거든요. 그래서 뒷받침할 수 있다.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을 가장 잘 뒷받침할 수 있다. 최적의 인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의원님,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예.
<laughs> 다음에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네. 예.
박선원 의원이었습니다.